실화, 가장, 주장, 뇌피셜, 기타 우리 주변 인간들 이야기.
안녕하세요, 우주인입니다. 오늘은 인간관계 그리고 돈 그런 거에 대해서 잠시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인간관계를 두고 이제 돈을 빼놓고 이야기를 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게 왜 그러냐고 하면 이제 사람 만나는 게 다 돈이니까 만나서 얼굴 보고 약수터 가서 약수물 한 잔 마시고 집에 가도 돈이 안 되겠지만 그때 누가 그렇게 살아요. 만나서 커피도 마시고 술도 마시고 맛있는 것도 먹으러 가겠지. 그럼 거기에 대한 비용이 발생을 하게 되는 거고, 그럼 여기서 이제 돈을 어떻게 내느냐가 관건이겠죠. 일단 더치페이가 기본이라고 하긴 하지만 한국 사회가 또 보면 그렇지 않잖아요. 남자가 좀 더 내야 된다 말도 있고 나이가 많은 사람이 내야 된다 말도 있고, 그러니까 일단 오빠는 돈을 내야 된다는 소리겠네. 어쨌든 돈 계산에 대한 생각은 다들 조금씩 다릅니다. 일단 나이가 많은 사람이 어린 사람에게 얻어먹으려고 하면 더 이상 이야기할 필요도 없이 찐따가 되거나 모양이 빠지겠죠. 그런 사람이 실제로 있느냐? 그런 사람이 잘 없긴 한데 살다 보면 간혹 있어요. 그렇게 뻔뻔하게 살면 쪽팔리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지만, 근데 잘 생각을 해보세요. 어릴 때부터 그냥 남들에게 얻어먹고 산 사람이 그런 사람이니까 나이가 들고 나서도 만나는 사람들은 이제 어린 사람이 많아지는 거고, 이제 그 친구들에게 얻어먹는 거죠. 왜냐면 늘 얻어먹고 돈 안 내는 게 습관이 된 사람이니까. 그러니까 가끔 보면 이제 나이가 많은데 와서 돈 안 내려고 하고 동생들에게 얻어먹으려고 하는 사람이 있다는 거죠. 그 이유라고 하면 어릴 때부터 그렇게 살았고 지금은 단지 나이만 먹었다. 그리고 다음으로 반대로 이제 내가 오빠니까 형이니까 내가 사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생각보다 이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고 그들 중에서 이제 꼰대도 많죠. 돈을 쓴 만큼 애들을 상대로 이제 큰 소리를 치는 거지. 그리고 동생들 입장에서는 생각을 해봐. 이제 얻어먹고 있는데 그 앞에서 네 말이 맞다고 맞장구를 쳐주지. 아, 그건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런 말 어떻게 해요? 근데 요즘 엠지들은 다르다. 엠지들은 그래도 앞에서 냅다 찌르고 본다. 그래도 일단 사람이 뭔가 얻어먹고 있으면 거기에 이제 맞대응을 하기가 쉽진 않아요. 그게 아니고서는 그냥 나이가 있으니까 조용히 지갑을 여는 거예요. 왜냐면 쪽팔리니까 동생들에게 얻어먹거나 엔빵하자 이런 말을 꺼내기가 쉽지가 않거든. 그래서 돈이 있는 사람이든 없는 사람이든 그냥 본인이 나이가 많으니까 계산을 해요. 근데 사실 돈은 좀 더 나가겠지만 그 모임에서의 관계가 돈독해지는 게 있으니까 돈은 내지만 이미지가 좋아지고 체면이 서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가 들면 돈 없으면 인간관계가 어려워진다. 나이가 들면 입은 닫고 지갑은 열어라. 그런 말이 생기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그냥 아무것도 따지지 않고 그냥 지가 계산하기 좋아하는 그런 무골호인들이 있어요. 형이든 동생이든 돈이 있든 없든 빚이 몇 억이 있든 말든 그냥 본인이 계산을 하는 거지. 연예인으로 치면 그 예전 이봉원 씨가 그런 스타일이라고 하죠. 빚이 40억인데 거기서 내가 산다고 해서 39억 9,900만 원이나 40억이나 그게 무슨 차이냐고.
뭐 물론 누적이 된다고 하면 그 금액 또한 무시를 하기 힘든 금액이겠지만 일단 배포가 큰 사람들에게는 뭐 몇십만 원, 몇만 원, 몇백만 원 정도는 이제 큰 문제가 되지 않는 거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능력은 안 되면서 이제 배포만 큰 사람들이 또 물론 있겠지만 일단 돈을 잘 벌고 못 벌고는 돈을 쓰는 거랑은 조금 별개다. 이렇게 이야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 달에 300을 버는 사람이 한 달에 500을 버는 사람보다 사람들에게 밥도 잘 사고 커피도 잘 사고 뭐 그런 사람들이 있으니까 사실상 돈 쓰는 건 수입도 무시하기 힘들겠지만 가장 중요한 건 성격이랑 관련이 있어요. 그리고 남들에게 잘 안 얻어먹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이제 주로 본인이 돈이 없어도 주로 사거나 아니면 덧칠하는 스타일이죠. 이런 사람들은 일단 본인 주머니에 돈이 없다 싶으면 친구들이랑 만남 자체를 하질 않아요. 그냥 집에서 TV 보고 뭐 혼자서 간단하게 뭐 술 마시고 그렇게 시간을 때우는 거죠. 그래서 일단 요약을 한다면 돈이 없으면 일단 폭넓은 인간관계를 가지기는 조금 힘들어요. 일단 사람들 만났을 때 내가 계산을 하면 이제 눈치를 볼 필요가 없으니까. 근데 돈이 없는 상태에서 사람을 만나러 나가면 어떻게든 뭐 내가 계산 안 하려고 뭐 요리조리 눈치 보고 뭐 돈 적게 내려고 하고 뭐 그런 것들이 있으니까 거기에서 이제 매력을 잃게 되는 거죠. 그래서 참 인간관계라는 게 돈이라는 게 참 중요하다.